안녕하세요 여러분, 연서입니다. 오늘은 스토어팜에서 개별 구매해주신 물품을 하나씩 한번 보여드릴 건데요. 개별 구매로 18,000원치를 구매를 해주셨고요. 저는 덤을 1.5배로 해가지고 27,000원, 28,000원 정도 해가지고 한번 구성을 해보았어요. 쿠폰 같은 경우는 제가 보내기 전에 같이 보낼 예정이고요. 그러면 개별 구매해주신 물품을 하나씩 한번 보여드릴게요. 까미 라인으로 다 구매를 해주셨는데 다 두 세트씩 구매를 해주셨어요. 까미 딸기 당고랑 까미 바나나 당고, 까미 이불 도무송, 까미 망개떡 도무송, 까미 딸기잼 도무송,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까미 샌드위치 도무송 해가지고 이렇게 개별 구매를 해주셨고요. 왠지 까미가 좀 떡같은 말랑말랑한 느낌이라서 그런 거를 좋아하실 것 같아서 덤도 한번 그런 쪽으로 준비를 해보았습니다. 요거 같은 경우는 신상이고요. 모가 호랑이 탈, 모가 코알라, 모치 이불 도무송, 모치 피크닉 도시락, 모치 핸드폰 도무송, 미유 컵케이크, 마지막으로는 모찌 풀숲에서 으어 도무송 해가지고 이렇게 덤까지 한번 소개를 시켜드렸어요. 개별 구매해주신 분께 너무 감사드리고요. 또 구매를 원하시는 분들은 설명 참고를 해주시면 돼요. 그럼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